친구들 안녕. 선생님이 뭘 찍으려고 조명을 설치했을까요? 체험한 산초나무에 긴꼬리 제비나비 애벌레가 살고 있대요. 어디 어디? 여기. 응? 새똥 아니었어? 히, 나 애벌레인 거 비밀이야. 얼마나 큰가 볼까? 히, 아직은 되게 작지? 이 친구는 더 작네. 체험원에 도대체 몇 마리나 살고 있는 거야? 티끌만한 친구도 찾았다. 모두 어디에서 왔을까? 아, 찾았다! 여기 알이다! 여기서도 먼지처럼 작은 친구가 곧 나오겠네. 다 자라면 우리 친구들 손가락보다 클걸. 눈이나 뱀이야 하는 것 같지 않니? 속았지? 진짜 눈은 여기 있단다. 이제 번데기가 되었네. 거꾸로 매달리는 게 아니라 실을 걸고 몸을 뒤로 젖혔구나. 나비로 변신! 세상 풍파에 시달리고 고달플 때도 있겠지만 행복한 나비 인생이었단다. 안녕!